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오늘 신기자 톡톡에는 이 노래의 주인공이자 이름이 브랜드이신 허경영 국가혁명당 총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허경영입니다. 국가혁명당 대표지만은 또 하늘궁 유지재단 이사장 허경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선 끝나고 음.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하늘궁에서 무료급식하고, 그 하늘궁 유지재단입니다. 그거는 내가 재단법인을 삼십억 내가지고 무료급식 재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거 지금 하고 있고, 나는 매일 하늘궁에서 강의, 사람들 만나고 상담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강의하고, 토요일 일요일은 하루 종일 강의를 합니다. 음. 강의하는 거는 토요일 강의는 이만 원 받고 일요일 강의는 십만 원 받아요.
근데 왜 이름이 하늘궁이에요?
어, 하늘 아래, 하늘에 하고 낙원 천국이라는 하늘, 하늘 같은 곳이에요.
하늘 같은 곳이다.
하늘궁이에요.
아, 하늘궁은 정확하게 뭐 하는 곳이에요?
하늘궁은 내가 강연을 하고 인간들이 모든 종교에서 기다리던 사람, 뭐 기독교나 불교나 모든 종교에서 기다리던 그 메시아, 그걸 우리가 기다리고 있잖아. 그 자가 직접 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는 신인이라고 불러요.
아, 그렇죠. 신인, 신인님.
신인.
신인, 그러니까 사람의 모습을 한 신이다.
어, 신인.
신인님. 아,
그래서 그거는 도둑같이 오거든. 그러니까 내 이름을 쓰면은 우유가 안 썩으니까 전 세계에서 오죠. 우유가 이렇게 변해버려요. 흰미 우유.
아 이게 그 유명한 불로유.
불로유입니다.
불로유구나.
어, 이래 줘버려요. 여기 보면 연도가 있죠. 이건 지금 육 개월 된 거죠. 이 컵에 혹시 한번 마셔보실래요?
저요? <laughs> 네, 그럼 한번 먹겠습니다. <laughs>
음, 맛이 괜찮죠?
어, 맛은 있네요.
맛있어요. 어, 오래될수록 맛이 더 좋아요. 근데 냉장고 안 들어간 겁니다.
어, 맛있네요. 네.
음.
네.
근데 이게 몸에 어마어마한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에는 여기서 주로 강의를 하시고, 네, 상담을 하시고.
강연, 상담.
아, 하늘궁은 언제 지어진 거예요? 언제 여기 다 마련을 하신 거예요?
한 십 년 됐죠.
십 년. 그럼 그때부터 강의를 하신 거예요?
강의는 삼십 년 전부터 했고,
그럼 총재님은 여기 사시는 거예요?
여기 살죠. 여기, 여기가 내가 있는 방이에요. 여기가 내 자는 방이고, 여기가 이제 내가 사람을 만나는, 또 저 우리 강의실이 많이 있어요.
이제 조금 나라 얘기도 해보려고 하는데요.
나는 영적인 지도자라고 하지만 실제는 대통령을 세 번 나갔잖아.
네, 윤석열 정부는 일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윤석열 정부는 어, 다 잘하는 게 있고 못하는 게 있겠죠. 그러나 어, 우리가 홍동백서, 이 붉은 것은 동쪽에 제사상 놓을 때 놓죠, 그죠? 흰 거는 서쪽에 놓죠. 그러면 홍동백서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제일 잘한 것은 경동안서를 다른 말 바꾸면 경동이 중입니다. 중국이죠. 그 다음에 안보는 미국이죠. 그죠? 그러니까 경중안미를 강력하게 확실하게 못을 박아버리는 거야. 한반도가 지금 위험하다. 그리고, 그리고 서로의 어떤 약속을 좀 받아내는 작전상 같이 하는 뭐 이런 쪽으로 몰고 가잖아요. 그러면서 경제는 중국에 매달려. 그러니까 경제는 동쪽에서 찾아야 돼. 안보는 우리는 서쪽과 하지 않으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잘하고 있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잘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걸 확실해야지.
잘하고 있다.
어정쩡하게 안보를 갖다가 무슨 중국하고 뭐 협의를 하고 일사하면, 이거 러시아하고 협의하고 일사하면 이상하게 전쟁이 날 수가 있어.
외교 활동도 잘하고 있다.
안보도 잘하고 있어.
그런 얘기신 거네요.
나는 그게 그분 밑에 있는 사람들이 순 아주 그건 잘하고 있다고 봐요.
못하고 있는 건 없어요? 윤석열 정부가?
잘하는 게 있으면 그늘이 생길 수 있죠. 그거는 누가 해도 반대자가 있어요. 그래서 언론은 전부 윤석열 정부와 반대되는 사람들이 좀 잡고 있다고 봐야 되겠지. 그런 속에서도 어, 나는 어, 그 현재 안보 정책만큼은 외교 정책을 잘하고 있다.
그럼 만약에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됐다.
어.
그러면 지금보다 더 나라가 살기 좋았을까요? 아니면 나빴을까요?
그건 아무도 몰라요.
모른다.
아무도 몰라요.
아, 왜 그래도 신인님께서
나는 어느 당도 편을 들진 않아요. 음.
내년 총선에 나오실 거예요?
그건 좀 더 봐야 되죠.
좀 더 고민.
음, 고민해봐야
대선에는 나오실 거예요?
돼. 그것도 좀 더 고민해봐야 되지.
왜요?
<laughs> 여당 후보나 야당 후보가 된다면 대통령 나갈 수도 있죠.
어...
그러나 군소정당 나가면 표가 어디로 없어져. 인기는 좋은데 표가 안 나와. <laughs>
그동안 다양한 선거에 도전을 해오셨잖아요.
그럼.
근데 왜 그렇게 도전을 하시는 거예요? 될 거라고 생각하고 도전하신 거예요?
아닙니다. 내 정책을 정치인들한테 알리게 되는 계기가 됐어요. 많은 정치인들이 알게 모르게 내 공약을 지금 실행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될 줄은 될 거라고 생각은 안 했지만,
나는 나라의 이익만 되면은 대통령 나가서 이익이 되면 되지 내 개인의 이익은 다 돌려줘 버려요. 그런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홍보를 위해 나오는 거 아니냐.
아니요.
그것도 아니다.
홍보 아닙니다. 그 돈이 몇백억이 들어가요. 대통령 아무나 하는데 몇백억 들어가는데 그게 뭐 홍보 됩니까? 망신이지.
하지만 나라를 위해서, 내 공약을 알리기 위해서.
그렇죠. 내 정책을 알려주니까 국민도 깨닫고 정치인들도 깨달았어. 사회가 점점 바뀌어가는 거예요. 지금 저출산 문제를 해결한다고 저 어떤 데서는 오천만 원도 주죠. 그거 다 내 따라 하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그것과 연결해서 부동산을 되게 어둡게 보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동산 전망도 좀 여쭙고 싶었어요.
어, 그러니까 나는 부동산이 어두워지는 것 같지만 실제는 근로자들에게는 좋은 정책이야. 왜? 부동산 값이 계속 올라가면은 이 지금 근로자들은 집 한 채 못 사는 거야. 지금은 부동산 값이 막 지금 내려가네. 그렇잖아요? 그럼 근로자들이 볼 때는 해제를 만난 거예요. 어떻게 보면. 희망은 보이는 거예요. 당장 돈이 없지. 그렇다 뿐이지 부동산 값이 저렇게 주춤거린다. 어, 이 사람들에게는 그게 바라는 세계거든. 노조들이나 어려운 사람들은. 그래서 서민들에게 희망을 주는 어떤 정치가 전개되고 있는데도 사람들은 이게 우파 정권이 뭐 그런 거 하겠냐 뭐 이렇게 불신하는데 실제는 부동산은 연착륙시키는 것이 바람직해요. 너무 과잉 올라갔다고 보지.
그럼 총재님이 어떻게 하면 부동산을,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을 안정화시킬 수가 있으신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연착륙이 돼서 근로자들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꿈은 남겨놔야 돼.
알겠습니다. 네. 그 김남국 의원이 코인 그렇게 투자하고 이런 거는
국회의원 재산에 신고해요. 그러면 코인도 얼마 투자해서 얼마가 돌았다. 이거 매년 신고해야 되겠죠. 국회의원 재산에. 나는 신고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 자본주의 시장에서 자기 개인이 투자하는 건 자유라고 생각해요. 그러나 어, 업무 중에 국회 회기 중에 핸드폰으로 뭐 코인을 투자한다든지 쳐다본다든지 이런 거는 좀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약간은 또 그런 게 발견되고 나면 국민들한테 솔직하게 이야기해요. 어, 국회의원으로서 그 코인과 연관된 부서에 어떤 법안을 만든다든지 그런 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우리 총재님이 막 들리는 소문에는 막 재산이 막 수백억이다, 수천억이다 이런 말들이 있어요.
어.
얼마?
나는 내 이름을 앞으로 어, 내 이름만 쓰면 모든 물질이 썩질 않아요.
그래서
아니 이, 이것이 이것이 어떤 가짜 사진이 아닙니다.
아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아 아까 여쭤봤던 게 그래서 뭐 수백억대 자산가다 뭐 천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도둑처럼 와 있는데, 근데 일반 사람하고는 백팔십 도 다른 사람이 와 있는 거예요. 내 답은 아주 간단해요.
내 것이 없다.
아니죠. 그런 말은 방정식이 안 맞아요.
네.
불감. 그러니까 늘어나는 것도 없고 줄어드는 것도 없어. 남으면 나 좀 남줘버리니까 재산이 항상 일정해. 누가 봐도. 그러니까 부정불감이야. 느는 것도 남줘버리니까 없는 것이고. <laughs> 그렇다고 또 없는 것도 아니야. 맨날 줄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구 전체에 있는 돈이 사실은 내 개인 거예요. 그럼 우리 한국은 반도체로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내 이름 하나만 가지고 가만 앉아 있어도 저 위에 헬기장 만들어놨죠. 헬기가 몇십 대가 동시에 착륙할 수 있게 해놨죠. 전 세계 대통령들이 내 사인을 받아가야 우유도 팔리고 소시지도 팔리고 다 팔려요.
음반은 또 안 내세요?
안 내지, 바쁘지. 어, 나는 여기서 못 떠나니까.
공중부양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어, 지금은, 지금은 이제 선거 때가 아니니까. 아. 선거 때는 좀 보여주지.
그 발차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발차기?
그거 한번 내가 보여줄게. 네, 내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미리 스트레칭 좀 하시고.
사랑해요. 자, 나는 나이가 아, 아무리 많이 먹어도 어, 날아다닌다고. 무술이 어, 백단. 알았죠? 앞에서 막 밀려나.
너무 높게 안 하셔도 그냥.
자, 어이!
오, 와.
우와! 와! 어, 진짜 하시네. 와. 와.